안녕하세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의 시다입니다. 오늘은 이카로스의 추락이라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소재로 그린 그림들을 모아봤습니다. 특히 이제 오딜롱 르동의 작품을 주제로 제가 더 집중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먼저 그리스 신화에 대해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요. 이카루스의 아버지 다이달로스가 있었어요. 그분이 이제 크레타 섬에 갇혀 있었는데 아들과 함께 탈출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새의 깃털들을 모아가지고 실로 엮은 다음에 밀랍으로 이렇게 덧발라가지고 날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 날개도 달아주고 본인도 달고 나서 아들에게 당부를 하지요. 어, 이거는 밀랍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너 하늘 높이 너무 날아서 그 태양 가까이 가면 그 열에 의해서 이 밀랍이 녹아서 넌 바다에 떨어져 죽을 거야. 조심해. 그리고 이제 바다 또 너무 가까이 아래로 날면 바다에 물기가 올라와서 습기가 차가지고 날개가 무거워져 또 떨어지게 되니까 바다 가까이도 말고 또 태양 가까이도 말고 적당히 중간에 잘 날아 같이 이제 날아가자, 도망가자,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알겠다고 해놓고 아버지 훈계를 듣잖아요. 막상 날고 보니까 너무 신난 거예요. 자유를 느끼고. 그러니까 계속 더 높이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그냥 하늘 높이 올다 결국 태양 가까이 가서 이제 그 열에 의해서 밀랍이 녹아가지고 결국 바다에 떨어져 죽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바다가 이카로스의 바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카리아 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뭐 교훈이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일종의 탐욕이고 절제하지 못함인데 계속 사람들은 올라가기를 원하잖아요. 상승하기를 원하는데 결국 너무 지나치게 상승만을 추구하다 보면 언젠가는 너 떨어질 때도 있어. 조심해. 탐욕 너무 부르지 마. 뭐 이런 뭐 좀 교훈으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오딜롱 르동의 관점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카로스의 추락을 굉장히 아름답게 미화시켜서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좀 독특하게, 그래서 추락하는 자는 아름답다고 느낄 정도로, 그래서 이 그림을 제가 선택해서 설명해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이 그림을 보자마자 떠오른 문장이 있었습니다. 추락하는 자는 아름답다. 오딜롱 르동의 이카로스의 추락입니다. 화가 오딜롱 르동을 무지 매력있게 다가오게 했던 그림입니다. 높은 데서 날아보려는 자만이 추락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체감하고 있었던 까닭이지요.
이 그림은 추락 후의 풍경을 그린 것 같습니다. 이카루스의 머리를 가볍게 들고 있는, 사실 머리를 쓰다듬고 있는 듯한 푸른빛 셔츠의 남자의 자태는 우아하기까지 합니다. 고통을 아는 듯한 휑한 두 눈이 바닷물의 푸른빛으로 물들어 있고 날개를 녹이는 이글거렸던 태양은 달빛처럼 포근하게 이카루스를 감쌉니다. 옆구리가 아닌 귀에 달린 날개 또한 의미 깊네요. 신화에 대한 부연 설명을 달지 않더라도 충고를 가벼이 여기지 말라는 뜻이겠지요. 이형기 씨의 낙화라는 시를 보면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는 구절이 있지요. 우리네 삶의 여정도 긴 겨울이 지나가길 기다리다 봄한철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우고 초여름이 이르면 망설임 없이 자신의 찬란한 영광을 내던지며 가을의 열매를 기다리는 생명체와 같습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목적 없이 떠내려가지 않지요. 새싹이 언 땅을 뚫고 고개를 내미는 것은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이며 그 아름답던 꽃이 허망하게 지는 것은 즙이 풍성한 열매를 맺히기 위해서지요. 단지 땅속의 어둠이 싫어서도 아니며 대지 위의 상큼한 공기를 호흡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높은 곳에서 추락의 아찔함을 경험해본 사람은 고소공포증이 생겨 다시는 높은 곳을 오르려고 하지 않을 것 같지만 낙하법이라는 것을 나름대로 터득하게 되어 더 높은 곳에서 날고 싶은 열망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한 목적을 갖고 뭔가를 해보려는 자에겐 누구에게나 한 번 이상의 추락은 있습니다. 항상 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용기와 도전정신이라는 계약금을 담보로 종국에는 성공의 열매라는 보험금이 지불되겠죠. 인생사에 영원한 상승이란 있을 수 없기에 오히려 추락은 마음을 비우고 가볍게 다시 날고자 하는 사람에겐 새로운 비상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대개혁을 위해선 한 번쯤의 빅뱅이 필요하듯이 인생의 추락 또한 새로운 변화를 위해 필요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 아찔한 순간의 절망감에 굴복하지 않는 현대의 이카루스는 붉은 빛의 날개를 다시 답니다. 가야 할 길을 분명히 알고 있는 듯 당당하고 심지어 아름답게 서 있습니다. 이것이 이카루스의 추락을 그린 다른 화가들로부터는 느낄 수 없었던 오딜롱 르동만의 매력입니다.
Makes you wonder.